안녕하세요. 간의 채소라 불리는 부추는 아시아와 유럽에서 많이 재배되며 잎과 줄기를 음식으로 사용합니다. 부추는 매운맛이 나는데 미국에서는 오이의 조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부추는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부추의 주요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추는 높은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 자유 라디칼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 부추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추는 소화를 개선하고 소화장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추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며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부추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어 당뇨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부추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 등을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추는 비타민C와 카로티노이드 등을 함유하고 있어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추는 눈 건강을 위한 영양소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부추는 저칼로리이면서도 식이섬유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부추는 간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간에 지방이 쌓이는 비만이나 대사증후군 환자에게 유용합니다. 부추는 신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신장에서 나쁜 물질을 제거하고 소변을 더 잘 배출하게 해서 건강한 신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미국 식품의 약국은 부추를 안전한 식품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부추는 면역력 강화, 피부톤 개선, 혈액순환 개선, 진통 효과, 두뇌 활성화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추를 먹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닙니다. 부추를 과다하게 먹으면 위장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정량을 유지하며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